아빠, 전 제 남자친구 포기 못해요.
내가 그 놈은 안 된다고 했잖아. 그렇게 계속 만나겠다면 집에서 나가버려.
알았어요. 오빠, 나 이제 집에 안 가도 돼.
진짜? 그럼 오빠 집에서 같이 살자.
우린 엄청 행복할 거야.
못생긴 게 감히 나한테 대들어?
미안해.
그래, 네가 미안해야지. 나 아는 누나 좀 만나고 올게. 내가 돌아올 때까지 집 깨끗이 치워놔.
알았어, 오빠. 어떡하지? 오빠, 나 임신했어.
뭐라고? 아니야, 이건 내 책임이 아니야.
오빠, 기다려.
산모님, 출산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연락할 수 있는 가족분이 계신가요?
제 아빠한테 연락해줄 수 있어요?
이놈의 딸은 몇 달째 집 나가서 연락도 안 하고 뭐하고 사는 건지. 여보세요? 뭐라고요? 채아야, 왜 이제 전화했어?
죄송해요. 제가 가출해서 아빠가 아직도 화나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했어요.
당연히 화 엄청 났지. 그래도 연락은 해야 하는 거야. 넌 내 소중한 딸이잖아.
아빠, 제발 제 딸을 돌봐주세요. 아빠밖에 믿을 사람이 없어요.
허! 이 아기는 그 남자의 아이잖아. 이 아이를 키워야 할까?